열치즈라면 오뚜기. 오늘 이 주인장이 가져온 라면은 누가 봐도 먹지 않아도 매운 걸 짐작하게 하는 열치즈라면. 와, 벌써부터 매울 것 같아. 아니 뭔가 열라면도 불닭볶음면처럼 여러 종류로 무지막지하게 많이 시리즈가 나오는 것 같아. 나도 꽤나 열라면 시리즈를 많이 찍어서 안다고. 참고로 이건 전자레인지에 넣고 조리할 수 있는 용기니까 알아두라고. 그리고 이 매워 보이는 열치즈라면은 백 그램에 사백오십오 케이칼라는구만. 오, 여기에 자세히 보면 네모네모난 치즈 큐브 후레이크가 몇 개 보이고 있어. 치즈라면인 이름 값싸는 듯. 야, 치즈라면이라도 열라면이라 나한테는 매워. 그래도 맛있는 매콤함이라 난 치즈 더 넣어 먹음. 자, 영상 시청 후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줘.